아, 장례식장에 가게 되면 사실 어떤 말을 건네야 할지 참 막막할 때가 많죠. 다들 그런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소중한 사람을 잃은 분들 앞에서 내가 건넨 한마디가 혹시라도 상처가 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도 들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질문, 조문 가서 대체 뭐라고 말해야 할까? 여기에 대한 명쾌한 가이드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알아보시죠. 자, 첫 번째는 핵심 원칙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뭘까 하는 거죠. 사실 어떤 말을 할지 고민하기 전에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게 딱 하나 있어요. 이것만 알아도 조문 예절의 절반은 뭐 거의 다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핵심을 딱 보여주는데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슬픔을 어떻게든 해결해 주려고 과도한 위로나 조언을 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아니에요. 대신에 고인에 대한 존중, 그리고 남은 가족들에 대한 공감을 보여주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섣불리 그 슬픔을 판단하거나 뭐 가르치려고 들지 않는 것, 바로 거기서 진짜 위로가 시작되는 거죠. 그리고 진심을 전하는 방식, 이것도 정말 중요해요. 말은요, 길게 할 필요 없어요. 짧고 간결하게, 그리고 목소리는 좀 차분하고 낮게, 천천히. 이 세 가지만 기억해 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은 충분히, 정말 충분히 전해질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구체적인 표현들 한번 알아볼까요? 아무래도 관계나 상황에 따라서 마음을 전하는 방법도 조금씩 달라질 테니까요. 자, 이게 가장 기본적이고 또 가장 보편적으로 쓰이는 정중한 표현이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 말의 뜻은 고인께서 좋은 곳에서 평안하게 쉬시기를 바란다는 그런 깊은 존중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 누구에게 사용해도 전혀 무리가 없는 가장 기본이 되는 인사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상주가 좀 가까운 지인이다 그러면 이렇게 말해볼 수 있어요. 많이 힘드시죠? 마음 잘 추스리시길 바랍니다. 이 말 속에는 상대방이 얼마나 힘들지 내가 알아주고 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좀 보듬어주고 싶다는 따뜻한 공감이 담겨 있는 거죠. 상주가 가족이거나 정말 가까운 사이다 그러면 갑작스런 소식에 저도 마음이 너무 무겁습니다 처럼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나의 충격과 슬픔을 이렇게 나눔으로써 오히려 더 깊은 유대감을 만들고 또 진심 어린 위로를 전할 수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 우리가 해야 할 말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그런데 이제부터는 어쩌면 이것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는 거, 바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사실 좋은 뜻으로 한 말인데 이게 때로는 유가족에게 더 큰 상처가 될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이 표현들은 꼭, 정말 꼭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말들이에요. 그래도 좋은 데 가셨을 거예요. 라거나 시간이 약이에요. 다 괜찮아질 거예요. 아니면 뭐 운명이었어요 같은 말들. 이런 말들이 왜 안 좋냐면요. 지금 당장 느끼는 이 엄청난 슬픔을 마치 별거 아닌 것처럼 축소하거나 가볍게 만드는 것처럼 들릴 수가 있어요. 유가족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는 게 먼저입니다. 조문이라는 게 사실 말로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때로는 말 한마디보다 태도나 작은 행동 하나가 더 큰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자, 말을 넘어서 진심을 전하는 방법 같이 한번 보시죠. 첫 번째는 두 손을 공손히 모으고 짧게 절하면서 예를 표하는 겁니다. 두 번째, 만약에 상주가 너무 슬퍼서 말을 잇지 못한다. 그러면 굳이 무슨 말을 하려고 애쓸 필요 없어요. 그냥 조용히 고개를 숙여서 공감의 뜻을 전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정말 기본 중에 기본 예의죠. 휴대폰은 반드시 꼭 무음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들을 마무리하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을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이 모든 예절의 근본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진심이에요. 정해진 형식보다 이게 훨씬 중요합니다. 어떤 멋진 말을 할까, 어떤 위로의 말을 고를까 고민하는 것보다도요. 여러분의 표정, 목소리, 그 행동 하나하나에 담긴 진심 어린 마음이 유가족에게는 가장 큰 위로가 될 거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이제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세요. 나의 진심은 과연 어떤 한마디에 담길까 하고요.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가장 나다운 그리고 가장 진실된 표현을 찾는 게 중요한 겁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이 유용한 정보는요, 장례 정보 플랫폼인 엑스부고의 공식 장례 예절 가이드를 바탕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그 한마디가 남은 가족에게 깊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